고구마 호박 몰라? 호박 맛 나는 노란 고구마.
고구마 호박이 아니라 호박 고구마요, 어머니. 음, 맛있다. 마트 다녀오셨어요?
아니, 영기 엄마가 텃밭에서 고구마 호박을 그래, 호구 아니,
호박 고구마요. 호구마요? 호박 고
호박 고구마, 호박 고구마!
이 할망구 왜 이래 밥상에서 미쳤어?
고구마 호박 몰라? 호박 맛 나는 노란 고구마.
고구마 호박이 아니라 호박 고구마요, 어머니. 음, 맛있다. 마트 다녀오셨어요?
아니, 영기 엄마가 텃밭에서 고구마 호박을 그래, 호구 아니, 호박 고구마, 호박 고구마!
호박 고구마요. 호구마요? 호박 고
이 할망구 왜 이래 밥상에서 미쳤어?
고구마 호박 몰라? 호박 맛 나는 노란 고구마.
고구마 호박이 아니라 호박 고구마요, 어머니. 음, 맛있다. 마트 다녀오셨어요?
아니, 영기 엄마가 텃밭에서 고구마 호박을 그래, 호구 아니, 호박 고구마, 호박 고구마!
호박 고구마요. 호구마요? 호박 고
이 할망구 왜 이래 밥상에서 미쳤어?
고구마 호박 몰라? 호박 맛 나는 노란 고구마.
고구마 호박이 아니라 호박 고구마요, 어머니. 음, 맛있다. 마트 다녀오셨어요?
아니, 영기 엄마가 텃밭에서 고구마 호박을 그래, 호구 아니, 호박 고구마, 호박
호박 고구마요. 호구마요? 호박 고
이 할망구 왜 이래 밥상에서 미쳤어?
고구마 몰라? 호박 맛 나는 고구마.
고구마 호박이 아니라 호박 고구마요. 음, 맛있다. 마트 다녀오셨어요?
아니, 영기 엄마가 텃밭에서 고구마 호박을 그래, 아니,
호구마요? 호박
야, 왜
고구마 몰라? 호박 나는 고구마.
음, 맛있다. 마트 다녀오셨어요?
아니, 영기 엄마가 고구마.
호박.
야,
아들, 뭐 하고 있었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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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야동 보고 있었어요.
적당히 봐.
쾅! 휴.